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롤카입니다. 오늘은 One piece 떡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영화부터 시작해서 차례차례로 가는 식이고요. 내용은 어, One piece 정독하신 뭐 잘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게 만화 중간중간에 나온 대사들 토대로 해서 그리고 모습들을 토대로 해서 만든 점인, 만든 자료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영화에서는 골디로저가 알고 있는 세계를 멸망시킬 병기가 있는 장소에 대해서 언급이 나오는데, 이건 금사자 시키와 골디로저가 어, 싸운 해전에서 시키가 골디로저에게 동맹을 제의하면서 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 밑줄친 빨간색 밑줄친 자, 이놈이 알고 있는 장소를 알고 있는 세계를 멸망시킬 병기와 나의 병력 언급이 나와요. 과연 뭘까요? 라프텔이, 라프텔하고도 관련이 좀 있다고 보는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듀발의 출생의 비밀. 이거는 어, 상디와 똑같은 뱅글 눈썹인 저 가운데 있는 어린아이, 애기죠, 애기. 태어나자마자 머리카락이 전부 자라있는 모습. 상디인 걸 좀 강조시키려고 일부러 저랬는지 아니면 진짜 뭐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삼 번 크로커다일의 과거. 그 이건 칠무인데 골디로저가 처형당할 때의 모습인데 신기하게 크로커다일만 뒷모습을 하고 있죠. 이게 이안코프와 크로커다일과의 관계에서 이안코프가 그 성전환을 해줄 수 있는데 호르몬으로 치명적인 약점을 쥐고 있다면서 위협하니까 좀 많이 당황해합니다. 그런 점과 앞모습을 안 보여줬다는 점 두 가지. 그러니까 여자라는 설도 조금은 일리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일 화에서는 골디로저가 두고 온 One piece의 정체. 보물 말인가? 찾아봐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거기에 두고 왔으니까. 대단한 남자죠. 그리고 사십구 화에서 발라티에를 들렸다간 의문의 사나이. 붉은 눈의 사나이가 라면 이가 사나이라면 이 가게에 온 적이 있었지. 와인을 잔뜩 마셔서 눈이 충혈된 녀석이고 몸에다 불을 붙이고 난리를 쳤고, 그리고 이 셰프들의 설명이 모두 일치하는 남자는 돈키호테 로시난테입니다. 이게 로시난테가 그 저기 왜 갔을까요? 아버지란 설은 돌았지만 실제로 상대 아버지는 빈 스모크라는 사람으로 밝혀졌고 돈키호테 로시난테는 아닌 걸로 밝혀졌습니다. 로시난테가 왜 발라티에를 들렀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육십칠 화에서는 어, 킹이라는 애가 루피와 다시 싸울 거라는 그 떡밥이 나오죠. 그랜드라인에서. 나중엔 많이 세졌겠죠. 그리고 칠 번은 상디의 꿈 올블루의 정체. 모든 바다가 만나는 지역이라고 하던데 대단한 바다인 것 같아. 구십칠 화 초대 기철과 이 대 기철의 행방. 조로가 삼 대 기철을 가지고 있고 초대 기철은 그 오로성 할배가 갖고 있다는 말이 많죠. 이거 천천히 보실 분들은 영상 멈춰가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좀 빨리 내려갈게요. 그리고 구십구 화 루피 사형 직전에 떨어진 번개. 번개가 우연히 떨어졌을까요? 그것도 의문입니다. 이게 드래곤이 떨어뜨렸다는 말도 있고, 드래곤이 구하러 오잖아요. 자기 아들이니까. 사실 스모커도 이때까지만 해서 해도 좀 포스가 했었는데 갈수록 뭐 동네 북돼가지고. 그리고 백오화 그랜드라인 최종 지점 라프텔. 해적왕이 유일하게 간 곳. 해적왕만이 유일하게 강한 섬이에요. 그리고 거인족의 섬, 그 섬의 신 엘바프 정체. 브로기와 도리. 엘바프가 섬 이름이 될 정도면 굉장한 신이거든. 실존할 거고 아마. 하늘섬의 에넬조차도 어, 만트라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견문색 패기를 이용해서 스카이피아 주민들을 공포로 몰아넣었지만 실제로 스카이피아는 에넬섬이라고 불리진 않았거든요. 엘바프는 도대체 어떤 놈이길래 이렇게 존경을 받으면서까지 지낼 수 있는 거죠?
전쟁의 신 엘바프. 그리고 브로기와 도리와의 재회. 다시 만날 것 같아요. 그리고 열다섯 번째로 피로 물든 거대뱀. 그랜드라인이란 말이 많죠. 엘바프를 넘어가기 위해 지나야 되는. 그리고 백삼십 화 나미의 엄청난 능력. <clears throat> 날씨를 예측하는 수준이 예측 불가능한 날씨를 몸으로 느꼈다고 비비가 말합니다. 비비가 몸을 통해서 뭐 예측했다고 봐야 되나? 몸을 통해서 느끼면서. <clears throat> 백삼십삼 화 검은 수염이 드럼왕국을 멸망시킨 이유. 겨우 다섯 명의 해적에게서 어, 드럼왕국이 멸망합니다. 대단한 놈들이지. 근데 왜 멸망시켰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닥터 쿠레아는 백삼십구 세인데 백삼십사 화에서 이렇게 오래 살 수가 없거든. One piece 설정상으로. 오래 사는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백오십사 화 디의 의지와 닥터 쿠레아가 디의 의지를 알고 있는 이유. 골디로저를 닥터 쿠레아가 디의 의지를 알고 있고, 그리고 루피가 디의 의지라고 알고 있어요. 닥터 쿠레아는 신기한 사람이야. 해루석의 수수께끼, 해루석을 채취할 수 있는 해역에 대해서 백육십구 화에서 언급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전세계에 아직 다섯 명밖에 확인되지 않은 비행열매, 불사조 마르코, 그리고 라피트 정도? 그러니까 총 세 명이죠. 지금까지. 그리고 극장판에서 불독이 나온다고 하는데 극장판은 번외편이니까 안 친단 말도 많아요.
라피트가 날개가 있잖아요. 어, 날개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 것 같아. 셋의 열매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 One piece 떡밥 정리는 일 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총 육 부로 제작되어 있던데 제가 출처랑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놨으니까 이게 원 제작자님에게 궁금한 점이나 어, 물어볼 것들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